そチャンピオンが飛んでビビット選手のこの。ハングちンスという時。もう、テニスコーナー。なので、ワードをこの。リバーからのスティール選手のガンクのプレッシャーというのが、かなり高くなっていくというところ、どんどんどんどん苦しくなっていってますね。ビビットのあの動きが、まあ、圧がかけてと。いうことですね。ワード無駄遣いという形じゃないです。ガンク警戒には使わせていないという点ですね。ここ、今、まあ、苦しいから、ダラが置いたという。先ほど置いたワードなので、これでちょっとビビットの、まあ、プレッシャーというのは軽減できると。 しかしその分だけスティール選手の動きは警戒できなくなっていくという展開ですね本当はレーンに使いたくないんですよねそうですね本当はレーンに使いたくないですしレーンに先にサポートとしてはポジション取りたいですよねさあそのボットレーン殴り合い取り回しレベル交代5対5ただダメー取れずるウータポンが勝ちますそしてこのタッスルの動きを封じているのはスティールボットレーンのカバーを向かおうとしてたんですがいけませんさらにはスカトルのコントロールまで取りますさあミッドレーンの互いにレベル6取ってた 그래서 조합을 봤을 때는 램페이지가 무난히 가면은 좀 유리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DFM이 공격적으로 좀 플레이를 하는 게 중요하죠. 계속 도전을 유도하고 싸움잘하는 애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そしてボットレーンの2部に今度は仕掛けていきましたが完全に勝ったとは言えないそしてステップでユタポンは前に出てきっちりダメージを与えに行きます。レボルさんこれスティールの動きが本当に 팬클럽 해주시는 분들 고맙습니다. 얘뭐 어디가 정리한다 이런 얘기는 뭐 굳이 할 필요는 없고요. 안 붙어봤는데. 뭐 어디가 정리한다고 해놓고 정리된다고 정리되는 꼴을 못 봤어. 뭐 어쨌든 지금 계속 발전하고 있는 단계니까 와이드 카드지요. 많은 관심이 필요해요. 스사이챔피언소나의시카이컨트롤되 いうところもあって、まあ、ジャングラーとしての視界管理能力が非常に高いのでリスクを抑えながらカウンタージャングルできるという点が大きいですねあなるほどこれが例えばセジュアニであったらここまでアグレッシブにいけたかというと難しいと思いますね。 レクサーを選択したからこそただしタッスルはそれに付き合うのではなくて序盤に、まあ、若干ですが、まあ、ナーフも入ったこのグラガスというのを選択してますよ、ね、アタック,スピードクソアタックースピードが若干ですけどナーフが入っているとその分だけ、まあ、アタックスピードが下がったことによって。まあ 일단, 메이저 지역들 간의 변수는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메이더, 메이저 지역은 이제 EU, NA, LMS, APL, LCK 이렇게 다섯 개 지역이 보통 메이저고 이제 나머지 와이드 카드 지역과 메이저 지역 간의 갭이 분명 히 있긴 있거든요. 이제 어느 와이드 지역이 와이드 카드 지역이 좀 떠오를지가 중요하겠죠. 한국인은 보통 어디든 있고요. 어 비비드, 흑냈 지금 승기 잡았다는 거죠. 어어 지금 승기 잡았다는 거죠. コミュニケーションエラーがちょっと起きたとちょっと起きたようにも見えましたねそしてボットレーンのダイブを警戒していますがこの動きワードで映ってますよこのボットレーンのプッシュをスティール選手が丁寧に待ってますねここのコントロールワードもあるのは分かっています ボットラインへのプレッシャーがとんでもないことになっている当然タッスルも分かっているのでボットレンのカバーに向かいますラムレも向かっているテレポートはある状況かですがどうするかロイドカップ3倍前のやり方は何とかランページがカバーしたと言える状況ですがただマップのコントロールはかなりフォーカスにとっていますからこ狙っていったノックアップフラッシュがないフック当てているこれは逃げられない最後 キルになりますこれでデザベーションを進みスリーキル目達する狙いに変えましたか変えましたねさらにはウルフのコントロールおおこれバス選手がトップエンンに動いているという情報海老選手予測するのは非常に難しいですが引いてますね引けてますね 에코가 잘 풀리면 상대 입장에서 좀 껄끄럽긴 해요. 일단 주도권은 확실히 데토네이션이 잡았는데 시간을 안 주는 게 중요하겠죠. 상대 조합이 진짜 셉니다. 램페이지 조합이 전형적인 한타 조합이거든요. 중후반 단계에 가면은 이게 좀 디에프엔이 힘들 수밖에 없어요. 사거리 싸움도 너무 밀리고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ダークシール2個積んでるんですけどこれはやはりコラクトポーションのところで強化していくファーストフラットこそ取れましたが序盤のレインフェイズのところではあー実はセロ選手ま CS、あ、負けていたんですよね腹底を食らってしまって体力の後まで作っていなかったのでダークシールによってそこをカバーしていくという判断だと思いますねああ、なるほど序盤のちょっと辛さをまあ、耐えるためと私も完全にミッドレーンのウェブのコントロール彼が取ってますからね 일본 팀이 올라오면 은 한국 팀이랑 뭐 붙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저도 지금 로이드컵 방식에 대해서 아직 정확히 이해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아랫단에서 시작하는 건 알거든요. 일본 팀이 우리나라 팀들은 기본적으로 위에서 시작하고요 그러니까 아랫단에서 올라와야 뭐 붙든가 말든가 뭐 그런 개념일 걸요 자, 어, 를 들어 로즈니가 있는 터키 팀도 그 똑같지칼후크니리 상대로 투타가 나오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라인전에서 뭐 손에만 안 보면 가면 갈수록 트타 쪽이 좋아지고요. 사거리 싸움에서 또 가면 갈수록 유리하니까. 그리고 트타 쪽에서도 경우에 따라서 교전 능력이 안 밀려요. 그러니까 할만 합니다. 칼리스타 쪽이 트타 쪽을 이기는 페이스는 보통, 그러니까 흐름은 이제 계속 교전 유도하고 주도권 바탕으로 스노우볼 계속 굴리는 거죠. 그런 게 가능하면 트타가 크기 전에 보통 게임이 끝나고. ただボットレンもうリコールですあこれはタス判断ですねランページはさあその前にボットレンが耐えれませんでしたランページそしてボットレン有利を取ってそのままタワーにつなげますデトネーションオーカスミーファーストタワー獲得ですあ以前だねワンギチェムに行けとんごう次ぐメタが다르고패치가다르니까다시수정할부분도있죠っち 제가 그때 왕기를 선정할 때는 일단 라인전이 약한 걸 기준으로 뽑았거든요. 라인전은 약한데 그거보다 나중에 성장했을 때는 위력적인 거뭐 이런 기준으로 뽑았는데 지금 트타는 라인전에서 약하다고 보긴 힘들어요. 또 다르게 평가해야겠죠. 그러니까 챔피언. ストリスであればウェブクラブそしてターンのプッシュも素早く行いますが最後、もう一度当てるようですねそ,そのようですねリコール入りましたね、このタイミングでパッケージはある。 패치 얘기나 챔피언 얘기를 그래서 잘안 하려고 하는 게 이게 패치에 따라서 맨날 또 바뀌니까, 메타에 따라서. 이론적인 부분은 잘안 바뀌어요. 예를 들어 제가 뭐 올려놓은 것 중에 다양한 거 많잖아. 솔랭과대회 차이점, 뭐 오더의 메커니즘, 뭐. 왜서렌을안 치는지 뭐 예를 들어 막 그런 것들은 사실 잘안 바뀌는데 뭔가 챔피언에 대한 평가 같은 거는 조금만 지나도 되게 많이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유튜브 보시는 분들 입장에선 좀 괴리감이 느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메커니즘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노력합니다. 뭐 무슨 챔피언 어떻고 무슨 챔피언 어떻고 이런 것들은 시간이 조금만 지나도 바뀌거든. 어 이런 거 압박 좋아요. のコントロール取りましたからヘラルド確実に取れますねさあこれでデゾネーションがスピンリフトヘラルド獲得ですタッスルもトップサイドにカバーに入っていますさあこのリフトヘラルドの瞳どこに使いましょう狙いとしてはもうミッドのファーストタワーだと思いますねトップサイドに、ね、使わない早い早いもう使ったいやというよもうかなり削れているミッドタイミングさあリフトヘラルドアタックで,あックでおっと映らない <laughs> 一気にタワーが削れる <laughs>

근데 또 패치가 돌고 돌다보면 리신 이 귀신같이 나올거에요 리신은 스킬 구성 자체가 좋아서 오늘도 뭐 조커카드로 활약도 했고 지금 이즈리얼도 귀신같이 은근 슬쩍 그 버프 계속되고 있잖아요 로이드컵때 되면 또 나올수도 있어요 롤드컵 때 보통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오리아나랑 이즈리얼이라서. 어, 아, 이거, 마오 공각 좋았죠? 근데 마무리가 안 됐네? 이거는 좀 크죠? 에코가 와서 정리가 과연 어디까지 돼있지? 아, 이건 세로스가 와도 근데 그게 애매하 이렇게 한번 타격을 입으면 좀 커요. 램페이지 조합이 가면 갈수록 좋고, DFM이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는데, 스노우볼을 굴려야 되는 쪽에서 타격을 입으면, 이게 반작용이 훨씬 크게 옵니다. 램페이지 입장에서는 시간을 훨씬 벌었죠, 많이. 그리고 여러분 궁금하신 것들은 정말 유튜브 꿀템 t v 에 대부분 있어요. 유튜브 꿀템 TV 조금만 검색 열심히 해보시면 웬만한 거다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아, 아슬아슬했다. 아슬아슬했다. 의레포트해 유타폰이 조 타크가 되지 않았다. さあって返しましたがそれでも有利なのはデトネーーションフォーカスミサイドですトップのファーストタワーもフォーカスミこれが破壊できてますねすべてのファーストタワー破壊できましたねリプレイ中にトップレーンのタワーン獲得アウタータワーすべて取れましたさらにはマウンテンドレイクも獲得ですこうなると131の形をフォーカスミはトップレーンにセロスボットレーンにパズそしてミッドレーンにウタポンオーク夫人ですテレポートをただ使ってまで行きました 스노우볼이 막히고 있다는 것 자체가 기분이 좀 나쁠 거예요. 지금 포탑이 3개 차이거든? 포탑 3개 차인데 돈 차이 3,000. 이거는 좋은 신호는 아니에요. 20分前にアウターをまたしても取りましたデトネーション、をかず非常に有利な状況ですがこの1、3、1で狙いは何なのか、まあ、ジャングルの中に入っていくという展開なんですがボットサイドにかなりディープワードを展開していてトップサイドには展開していないんですよ先ほど、ドラゴンズの攻撃が先ほど、ドラゴンズの攻撃が先ほど、ドラ、まあねまあ、ンズの攻が先に上がりますそして、そのパズ選手をボットに置いているということを見ると、まあ、バロンもそろそろ,そろ意識しているのかなという感じがしますが。 에코 스킬 이름이 크로노 브레이크에... 아까 그러니까 나좀 신기한 게, 잠깐만 일본 서버가 스킬 이름이 영어로 나오나? 그 스킬을 영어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일본말로 스킬 이름을 얘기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에코 공극기 영어 이름이 크로노 브레이크거든요. ページとしてはこの時間帯は何としても耐えたいですねさあ当たりに行きたいデトネーションフォーカスミーただそれをどこで作るのかエンゲージという意味では少数戦が非常に得意な構成ではありますがバロン周辺ですねここからフォーカスミーとしてはプッシュしてバロン周辺の奥の視界を取っていってという形でトップタイガーの視界のコントロールを狙っていくと思います。 제가 옛날에 일본 갔을 때는 일본 정식 서버가 없었거든요. 지금은 있지 않나? 나온 지꽤 되지 않았나? 그러니까 나왔는데 근데 일본 말이 아니라 영어로 스케일이 돼 있지 않을 텐데. 이게 예. 음. 일본 사람들이 영어 뿡이 심해서 웬만하면 그대로 쓴다고. 음. 아까 어떤 분이 일본인이 뭐 영어를 잘 못하지 않냐라고 하셨는데, 정확히 표현하면, 발음을 이제, 제대로, 그, 발음 기호상 일본인들이 영어 발음을 좀 못하는 것들이 있어요, 잘. 그런 거지, 영어 자체는 뭐 못한다, 이렇게 보긴 힘든 거 같은데. 일본 가도 영어로 다 말통해요. 기본 영어는 할줄 아는 사람들 많아가지고. 선수가 지금 론코그비 선수. 이거 좀 기분 나쁜데? 지금 스노우볼이 멈췄고 포탑도 따라잡히고 있고 상대 아이템 쭉쭉 나오고 있고 매우 기분이 나쁩니다. 이거 DFSN. 아까 한번 비벼졌던 게좀 커요. 그리고 뭐 우리나라도 영어 다 배우긴 해도 외국인이 오면 도망가는 사람이 훨씬 많지 솔직히. 우리나라는 이제 영어 문법이나 이런 거는 많이 배워도 회화를 못 하잖아요. その前に、単純にミッドレーンの3人のところに対して入っていくのではなくて、視界をフォーカスに取りに行っているところの、まあ、ギャップをついていくというは形の方がまあ理解が早いかなという感じがしますね、ボットレーンからこういった形で、ミッドレーンからあトップサイドが入っていきますよね、そこに対して、海老選手とそしてトップサイドでダラ選手やといったところが挟んでいくという形は作りりやすすくななますね。あなるほど、もうミッドレーンを追い越してと、ね、集団戦を仕掛けてと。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 DFM이 승부수를 거는 거예요. 지금 빨리 한타를 해야 되니까 상대가 크기 전에 승부수를 거는 건데, 어, 이게 에코? 평행시간 교차가 잘안 들어갔고, 이거 그림이 약간 마무리를 조금, 조금 더, 조금 더 잡으면 좋을 텐데, 이거. 이게 죽이는 것보다 한타 아예 대승을 하든가 아니면 바론을 먹든가 약간 이, 이 정도로까지 가야 되거든요? 이 정도 가지고는 좀 부족해요. 아우, 아깝다. 마오카이 순간이도, 마오카이 순간이도. 코르키도 순간이동 와야 될 텐데, 이거. 코르키가 바텀 빨리 정리하고 와야죠. 코르키 순간이동 위치가 좀 멀긴 하네. 그래도 일단 왔고. 어, 이거 세로스 좀 위험하죠? 세로스가 이번엔 위험합니다. 스킬이 없어가지고. 어우, 도망 잘 간다. 어우, 그래도. 어, 이거 큰일 났는데? 망했죠? 조합이 반대면 이렇게 돼도 이해가 되는데, 이제는 역전하기가 좀 많이 힘들 거예요, 이게. 조합 차이가 계속 나니까. 포탑도 반대로 밀리기 시작하면 따라잡히는 거 순식간이고. 바로을 치진 않네요, 램페이지도. 얼転になりますねさらには a ャリーの装備というところもこれでいていますからね。마나롤드컵 가고 싶을까. 와이드 카드 지역은. 일단 롤드컵을 가기만 해도 와이드 카드 지역의 그 국가 에그 지역 내 영웅이 되는 거잖아요. 이게 장수도 많지도 않고 그냥 한 장인데. 이게. 진짜 가고 싶을 텐데성적을 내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출전하는 것만으로도 엄청나게 영향이 가거든. 와이드 카드 지역 입장에서. 이레이ですかただはできないですよその情報持ってないですよねゼ 흐름이 너무 많이 넘어와가지고 DFM이 할수 있는 건 계속 바론 쪽에서 지금 낚시하면서 를강제이니 시각을 보는 건데 차라리 1 3 1을 돌리는 게 어땠을까 생각도 들고. 근데 1 3 1을 돌려도 상대 뭐 코르키 순간 이동도 있는데다가 이게 지못큰게 아니라서. 이 트리스타나 잘큰 거랑 향로도 너무 부담되고, 견적이 잘안 나올 것 같아요, 한타가 에코가 지금 조냐가 있는 것도 아니고, 핑퐁도 한계가 있을 거고. 피곤하죠. 팬클럽 해주시는 분들, 메모라이즈, 에드벌룬 주시는 분들 다 감사합니다. 영화디님, 어 몽슌이님. 저의 하루 일과 유튜브 에 있지 않나? 네. 별거 없습니다. 밖에서 일. 집에 와서 집에 있는 시간 때이 애들이랑 잠깐 놀아 주고 다시 일. 잠. 일, 애드, 놀아주기, 일, 잠. 보통 이런 식이에요. 전 술을 안 마시니까, 밖에서 뭐, 다른 게임을 하는 것도 아니고, 아주 심플합니다. 그러니까, 롤, 잠, 취미생활, 롤, 잠, 취미생활, 뭐, 이렇게. 독주장님 고마워요. 아, 이번 턴. 에코, 에코가, 넘어왔고, 자르반 오기 전에 이득을 봤죠. 일단 뭐 음향사는 그냥 남는 시간에 깔짝깔짝 하는 거고, 모바일 게임은 원래 그런 거죠. 어, 이거 이번 턴, 이번 턴, 이번 턴. 아, 근데 이게 스타가 좀 살벌한데, 스타를 잡아야 되는데, 스타를 잡아야 되거든. 아, 스타 포지션 너무 좋다. 이거 스타를 잡아야 되는데. 차가 메츠타가 지금 딜을 그냥 꽂아놓고 있는데 이거. 아, 이게. 아, 안 죽었네, 진짜. DFM이 이득을 보긴 봤는데 아직은 부족한데 이거. 이거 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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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묘한 신작 음향사어안 썼어요. 쓸게요 나어금 고마워요. 기묘한 신작 아닌가 웃음 웃음 썼나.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놀람> 이 <놀람> 이게 5대4 한타였고 상대가 코르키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잘 싸웠으면 바론까지 연결할 수도 있는데 트리스타나가 데미지를 거의 푸이드를 넣었어요. 안 죽었고 마무리가 안 됐어요. 죽였어야 되는데 나. 트리스타나가 지금 엄청 쎄 가지고. 어... 제 자는 시간에 대한 질문은 매 방송마다 항상 수십 번씩 듣는데 유튜브에 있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보통 일할 때는 3, 네 시간 자고요 일주일에 한두번 정도 몰아서 좀 잡니다.

これ集団戦に影響しますね。エビはダメージをキャリーに出さなくてはいけない一方のパスからしてみればキャリーを守るような動きというのが求められると。<noise> 一方で今回。故座東保安官님、感謝합니다。先ほどビビット選手の最終での動きのように演じ仕掛けていく。<noise> <noise> 잠을 적게 잔다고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저도 잠 많이 자고 싶어요. 할건 많은데 시간이 없으니까 억지로 잠을 적게 자는 거지. 잠을 많이 자는 게 당연히 좋지. 선택할 수 있으면. 똑같은 시간에 할게 뭐 너무 많으니까 그렇지 줄일 게 잠밖에 없으니까 상현이 형뭐 친하다면 친하죠. 예, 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형중한 명이죠. <laughs> <속을, 웃음> 뭐, 아이거 아, DFM이 뭐, 너무 힘든데, 그치, 억지로, 억지로 억지로 게임을 어떻게 끌고가고 아, 있어요. 야, 야, 이미 상대가 잘잘 너무 잘컸고 너무 강한데, 이걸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게임을, 마지막 게임이고 로이드컵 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냥 붙잡고 늘어지고 있죠. 한 타로 어떻게 대박 내야 되는데. 차라리 상대가 발언을 쳐주면 DFM 입장에서 기회가 좀 생길 수도 있는데. 램페이지도 굳이 발언을 치고 있진 않아가지고. 아, 이거. 트리스타나가 너무 센데. 이제. 사거리 싸움이 상대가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레벨이 무난히 뜨잖아요? 그럼 칼리스타가 바보가 돼. 사거리 싸움이 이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 이거 트리스타나 장난 아닌데. 안 돼, 한타가 그냥 안 돼. 아, 이거 안 되는데, 그냥, 그냥 밀린, 그냥 쓸리네요, 이게. 그냥 쓸린다.

미니언이来て이나이ので타와가が自己に硬いですが守るのはセロス 예, 예안 지붕님 아니에요. 사진 찍는 게뭐 어렵다고. さすが먹히면 음... 사실상 가능성이 거의 없는데. バロ이にさありますさありますさあこれは4人で触って이のはランページサイド 근데 일본 리그는 왜 새벽에요? 그러게 말이에요. 시차가 일본이랑 좀 심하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봐요. 제주도에서 대회 열려도 저녁에 하잖아요되게늦게 서울이랑 제주도랑 시차가 있어 가지고 아 이게 역전이 되나 이게. 음. <laughs> 트리스타나를 한방에 터트리는 것 말고는 답이 안 보이는데, 지금 수은도 코르키랑 수, 트리스타나 다 있고, 룰루 아이템 사회버하다 지금 표정이 어두워졌어. 비비드가 표정이 어두워 패배를 직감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되나? 트리스타나가 농락하죠? 이게 저 사거리를 어떻게 채울 수가 없어. 그냥 이게 멀리서 툭툭 치면 되고, 어떻게... 난리 났다. 탑에서 아까 실수한 게 제일 커. 그것만 아니었어도 스노우볼더 굴렸을 텐데. 그 램페이지 원딜이 확실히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저 친구가 좀 유토리 모야시.